이 통해서 돈을 번 사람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매매법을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은 손실보다는 조금 수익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제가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요즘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아, 그럼요.
대표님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혹시 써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자동 매매는 제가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이 자동 매매가 많은 분들이 자동 매매 시스템에 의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광고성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제가 이 시장에서 사 년 동안 매매한 결과 이 에이아이, 즉 자동 매매를 통해서 돈을 번 사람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 <laughs>
제 주변에서도 많이들 해봤었는데, 왜냐면 처음에 나왔으니까 에이아이 기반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니까. 그런데 번 날은 있어도 돈을 번 사람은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좋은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돈은 번 순간은 있는데 막상 들어보면 돈을 번 사람은 없더라.
네. 네, 맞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사기라는 게 많이들 알고 있는데 왜 사람들이 계속 자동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네네. 이게 아무래도 본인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없는 실력이다 보니까 에이아이의 시스템을 조금 이용해서 돈을 벌게끔 유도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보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중요한 건 우리가 불로소득이나 아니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시장에 왔는데, 자동 매매에 의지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나타나는 실시간의 변동성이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따라가지 못함으로써 그때 크게 손실이 날 수 있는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쓰더라도 본인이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 그게 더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무래도 시장을 쳐다볼 때 에이아이의 기본값으로 세팅을 했을 때와 그리고 본인이 아는 정보를 통해 지금까지 내가 매매했던 그 데이터를 통해서 매매하는 것과는 아예 천지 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매매를 조금 과하게 어필하는 광고를 보신다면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도 초보자일 때는 혹시 이용을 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저도 당연히 초반에 이렇게 공부하면서 어? 자동 매매라는 시스템이 있네 하면서 홧김에 상담도 받아본 적도 있고요. 뭐 무료로 제공을 해준다고 해서 그 자동 매매도 받아본 적이 있는데 조금 마음에 좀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음.
과연 이걸 정말 돈을 벌 수가 있을까? 그리고 너무 좀 광고 자체가 조금 과합니다. 나를 조금 속이기 위한 광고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서 시도를 해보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대표님은 이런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의지하지 않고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본인만의 기준을 세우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 어떻게 그렇게 기준을 세우신 걸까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들리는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엘리어트 파동을 쓰는 사람은 그림에 짜집기 하는 거다, 그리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손실을 많이 나오신 분들이고, 엘리어트 파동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이 시장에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매매법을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은 손실보다는 조금 수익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을 저는 굉장히 높게 보고 있고, 심지어 제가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포함해서 어디에 의존하기보다는 시장에 직접 본인이 부딪히고 그리고 또 느끼고 느낀 거에 토대로 자기만의 원칙과 매매법을 세워나가는 게 아무래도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은 헷갈리고 답이 없어 보여도 그 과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다 보면 분명히 나만의 길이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트레이딩이 더 단단해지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